자, 우리 두 번째는 지금 민주당 얘기 잠깐 할 건데 이상민 의원이 유쾌한 이별.
음.
이별 어떻게 유쾌해? 이제 진짜 민주당이 이제 같이 가기 힘든 상황이 돼가는 거예요?
너무 저는 그렇게 봐요. 예.
음, 음,
지금 보면은 <clears throat> 이낙연 대표가 귀국을 해서 이제 조금씩 행보를 하는데 추미애라는 분이 <laughs> 다시, 다시 재등장했잖아요.
음, 음. 대박이야. 그분은 대박인 것 같아.
예, 완, 우주 대스타예요, 이분도.
어, 그래서 천하제일 우주 대스타.
그러니까 그렇죠.
어,
어, 몇 년 만에 나와도 이렇게까지 관심을 끄는데 <laughs> 그리고 굉장히 공격적인데 이게 정말 야, 진짜 잘한다고 싶, 하고 싶을 정도로 과거에 다 우리가 다 잊었던 거를 소환해가지고 어쩌면 그렇게 반대로 얘기를 하는지.
어, 어.
<laughs>
대박이에요. 진짜 대박인 것 같아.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결국은 같이 가기가 어렵겠다.
음, 어,
광진을이라는 지역구만 한번 보세요.
음,
고민정 의원하고 이제 원래 추미애 의원이 거기서 오선을 했으니까 고민정 의원이 추미애 의원 지역구에서 이제 한 거 아니에요?
음, 음.
이제 불출마 선언을 한 추미애 대신 이제 된 건데 이분들이 어떻게 보면 문재인 정부에서 한 분은 청와대 부대변인하고 대변인까지 했었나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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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리고 이분 한 분은 법무장관까지 한 분인데 여기서 붙게 되는 상황이 벌어지잖아요, 지금.
어, 그렇죠.
별로 먼 친척 같지도 않은데 되게 가까운 것 같은데 <laughs> 완전히 노선이 달라져 버리는.
그렇지.
그러면 원래 비명이었던 사람하고는 어떻게 되겠냐고요. 완전 남이지.
남이지.
그렇게 봐야죠.
아, 참, 나 이거 요즘에 민주당 보고 있으면 너무 흥미진진해. 난 솔직히 내가 항상 이제 목요일이 되기 전에 하, 무슨 아이템을 해야 되지 하는데 한 방 해소해줘 우리 추, 추 장관이. 아, 나 정말.
화수분이에요, 화수분.
그러니까 그리고 전주에 했는데 이번 주 할 거 없을까 봐 일부러 또 해줘 몇 마디를. <laughs> 아, 그리고 트리트먼트랑 샴푸는 저 위에 고정 댓글 있어요. 유튜브에 댓글 위에 보시면 거기서 링크 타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음, 근데 요즘 이제 이낙연 대표가 왔잖아요. 우리 추 장관 얘기 좀 이따 할 건데, 근데 진짜 이재명 대표 만나기 싫은가 봐.
음. 당연하죠. 이재명 대표는 만나고 싶을 거예요.
아니, 만나자고 제안도 했었어.
예, 하루라도 빨리 만나고 싶을 텐데 이 이낙연 대표가 뭐 하려고 만나요 지금?
근데 문재인 대통령이랑 그 박정희 막걸리 먹고 이낙연 대표 울고 막 가서.
그렇지. 그러니까 이낙연 전 대표는 일 년 동안 이제 국내 정치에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자기 정체성을 다시 한번 과시해서 사람들한테 자기를 다시 각인시키는 시간이 필요할 거예요.
음, 음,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호남 가고 뭐 그다음에 문재인 만나고 봉하마을 가고 하면서 그다음 넥타이도 막 옛날에 김대중 대통령이 만들었던 새정치 국민회의, 새천년 민주당 그 색깔 청록색 딱 메고
봉하마을도 가고 뭐, 그렇지. 어, 맞아. 어. 그 이재명 싫어 아니야? 그냥 그 넥타이 색깔 딱 하면서 그런 느낌 들었는데.
이재명 싫어 플러스 제가 볼 때는 민주당의 적자는 나야.
아, 어, 민주당 적자는 나다.
그거예요. 내가, 내가 적통이야. 그 얘기죠.
음.
음.
근데 지금 어쨌건 아까 그 이상민 의원 유쾌한 이별 얘기한 게 지금 딱 이 모습이거든.
음.
사실 지금 뭐 다들 그러잖아. 민주당 쪽에 이제 방송 좀 하는 분들은 어떻게든 빨리 이낙연 대표하고 이재명 대표가 만나야 된다.
음.
그리고 뭐 어디 돌아다니지 말고 이재명을 만나라. 근데 아무 대답 없이 안 만나.
근데 진짜 이거 딱 보면서 그 생각이 들더라고. 만나긴 할까 언젠가?
만나긴 하겠는데 옛날 얘기긴 하지만 대선 경선에서 이렇게 치열하게 붙으면요.
어.
그리고 그, 그 둘이 계속 현실 정치를 하고 있다.
음, 음. 어.
같은 당을 할 수가 없어요. 김영삼, 김대중 두 분 한번 보세요.
음.
칠십일 년 대선 때 붙었어요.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칠십일 년 대선 때 이길 거라고 생각했던 아주 오래된 오십 년 훨씬 된 얘기니까 좀 그런데요.
어. 괜찮아요. 그런 얘기 재밌어.
어, 김영삼이라는 분이 될 줄 알았는데 김대중이라는 분이 됐단 말이에요.
음.
대통령 후보가.
그렇지. 어, 후보가 그 당시에.
이러면서 애매해져요. 당권 대권 분리 뭐 이러면서 가는데 결국은 같은 당을 못해요.
어.
그래서 결국은 어, 팔십칠 년에 민주화될 때 이 두 분이 따로 당을 만들어서 결국 노태우라는 분이 됐잖아요.
음. 노태우 대통령이 됐지.
예. 그, 결국 같이 하기가 어려워요.
아니 그때 민주화되고 그 둘 중에 한 명만 다니라 무조건 대통령이 되는 건데.
근데 그게 안 된단 말이에요. 어, 그러면 지금 요 두 분이 같은 당을 한다는 얘기는 한 분이 대선을 포기하거나 뭐, 뭐 뒤로 좀 물러나거나 하지 않는 이상 안 되는 거예요.
어, 음, 음. 아, 음.
자리가 하나야.
그냥 이재명 대표 당신이 이 당 잘 끌고 가세요라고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거네.
그러니까 당권 대권 분리를 하고 뭐 이렇게 가야 되는데 지금 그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두 분은 다 대선 경선에서 붙었기 때문에.
그렇지. 어,
그리고 이 결정 과정도 그때 아시잖아요.
어.
중간에 관두신 분들한테 투표한 표를 무효표를 할 거냐 말 거냐. 결국 무효표를 하면서 빼면서 분모가 적어지면서 이재명 대표가 영 점 이구 퍼센트 차이로 오십 점 이구 퍼센트 돼가지고 어, 이 차 투표 없이 그냥 됐단 말이에요.
음, 맞아. 그렇지.
그 영 점 이구 퍼센트의 나비 효과가 결국 대선까지는 갔다고 보거든요.
음.
이 앙금이 남고 수박으로 완전히 이제 또 새롭게 왕수박이 돼 있는 이낙연 대표가 어떻게 이재명 대표랑 정치를 같이 할 수 있겠어요.
왕수박, 왕수박, 왕수박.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라는 사람도 진짜 이낙연 전 대표를 진짜 만나고 싶으면 나는 일단 재명이네 마을에 가서 자제해라.
음.
이건 아니다.
음.
이렇게 가야 되는데 그것도 가만히 있어요.
그렇죠.
그거 가만히 있어.
그러니까 정치 문법이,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서툴러요.
음.
지금은 무슨 짓을 하더라도 이, 이낙연 대표를 만나야 되는 시점이에요. 이낙연 대표 동선을 미리 알아서 어, 먼저 가 있거나 그렇게라도 해야 돼요.
가서 인터셉트라도 해야지. 어.
어, 그걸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데도 안 만나주면 오히려 이낙연 전 대표가 더 이상한 사람 되니까 어떻게든 앞에 가서 좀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죠. 음.
근데 저 어떻게든 뭐 좀 노력해보려고 하는데 아까 얘기했던 우리, 우리 추다르크가 어, 여기는 요즘 난사 중이야.
음.
진짜 난사 중이야. 갑자기 문재인 대통령을 막 빵 막 쏴.
공만 잡으면 삼 점슛 쏘죠.
어.
하나도 안 들어가.
그러더니 또 이낙연 막, 막 쏴.
<laughs>
이 갑툭튀에서 왜 이러는 거야, 근데?
아니, 이분이 이제 정치 시작 다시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시작하는데, 어.
그러려면 명분이 필요한데 명분을 잘 잡았죠. 원래 자기는 문재인 정부에서 당대표도 하고 장관도 해서 문사람이라고 보이지만 그렇게 해서 남는 장사가 안 되죠.
음. 어.
지금 예, 민주당의 대주주, 대주주는 좀 그런데 민주당의 그 주류 이 스피커는 개딸들이라고 본다면 개딸들의 정서에 맞춰줘야 될 거 아니에요?
어, 지금 문사라면 별로, 어. 어.
개딸들은 기본적으로 문재인 대통령이 제대로 안 했기 때문에 윤석열이라는 사람을 만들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어.
예, 정권 넘겨진, 음, 정권 넘겨준 책임이 일 차적으로 이낙연 더하기 문재인한테 있다고 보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 지점을 쏘는 거예요.
그렇지. 큰일이야, 큰일이야. 어. 어. 그렇지. 아, 그러니까 잡자마자 삼 점을 그냥 때리는구나, 그냥.
어, 어, 그냥 뭐 하프라인에서 던져.
어.
그냥 하나만 들어가면 돼.
어.
이렇게.
계속 쏟아부으면 하나 들어간다.
그럼 어떻게 돼요? 다 턴오버예요. <laughs> 우리가 공격권이라고.
아니, 아니, 그, 근데 이런 생각 들더라고. 추미애 대표 옛날에 그 삼보일배 한번 했잖아.
환지가 됐죠.
어, 비슷해.
그게 이천사 년.
그때도, 그때도 결국 뭐 노무현 대통령 탄핵 뭐 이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
그렇죠. 그러니까 말실수했죠, 그때도.
근데 아니 그러더니 좀 전까지 모셨던 대통령을 또 이상하게 말하고. 그러니까 이거는 그 뭐라 그러더라? 그 박원석 전 의원이 양아치 정치라고.
아, 그렇죠.
그러니까 나는, 아니, 그러니까 지금 추미애 장관은 개딸들이 옹호하니까 또 신났어 지금.
신났죠. 음.
그리고 이제는 말할 수 있다 막 이러면서 그동안은 내가 말 못해도 이제는 말, 근데 말하지 말라 그랬나 그동안?
아니죠. 아, 장관 일단은 가만히 있고 그때도 문재인 정권인데 지금 뭐 안 했다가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어. 그때 들이받든가.
그리고 이분이 오선이에요.
어.
중간에 한번 쉬었지만 오선에 장관도 하고 당대표까지 할 거 다 했습니다.
음.
대통령 빼고.
그렇지.
그런 사람이 이런 식으로 자기가 모셨던 대통령을 향해서까지 총부리를 겨눴다.
어. 어.
그럼 정치하면 안 돼요. 제가 무슨 말씀 드리는지 아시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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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반 사인도 이러진 않아요.
어. 그러니까 이게 내가 이걸 보면서 추미애 전 장관이 지금 민주당이 얼마나 지금 핵폭탄을 쐈는지 그 우리의 또 다른 우주 대스타 안민석 의원이 안민석 의원이 추미애 전 장관은 골칫덩이다. 이 사람도 뭐 남 얘기 <laughs> 이분도 만만치 않은데 오죽하면 여기까지 그러겠어.
안, 그러니까 안민석 의원마저도 이 부분에선 제정신이잖아요. 이, 이 지점에서는.
어, 어, 그 또 그러네. 또 그렇게 보니까 이거는 안 되거든.
어, 이 지점에서는. 어. 어. 그러니까 그만큼 이거는 아무도 인정을 못하는 추미애 장관 행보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이분 왜 이러느냐는 거는 정말 가족도 모를 것 같아.
그러니까 이거는 민주당도 아무도 쉴드를 안 치더라고.
그렇죠. 이걸 누가, 누가 추미애 장관, 아, 잘했습니다. 개딸 빼고.
어.
어, 개딸도 만약에 문재인, 이낙연 공격 안 했으면 추미애 장관한테 박수 칠 일이 없어요. 예를 들어 윤석열 대통령만 공격했다고 하면 이 정도는 안 나왔을 거예요.
어. 근데 사실 나는 뭐 아마 여기 계신 분들도 그렇고 굉장히 많은 수의 국민들이 탄핵 이후에 문재인 대통령이 당선이 되고 당연히 다음 정권까지는 민주당이 간다라고 대부분 생각했잖아. 솔직히 보수 쪽에서도.
그렇죠.
이거는 뭐 보수인 분들, 보수를 지지하는 분들이 약간 체념하는 정도의 수준으로 탄핵의 강을 건너는 것도 힘들고.
힘들었어요. 예.
근데 뭐 조국 등장하고 이제 사실 결단은 쐐기를 박은 건 추미애 전 장관이라고 생각하거든.
막.
추미애 장관 넘겨준 거예요.
그렇죠.
추미애 장관 넘겨줬는데 지금은 나 때문이 아니라 문재인 때문에 넘겨준 거야. 지금 그 얘기하는 거 아니야?
김경수 얘기는 왜 안 하나 모르겠어요. <laughs> 그거 특검하자고 괜히 얘기했다가 민주당의 아주 유력한 대권 주자를 날려버린 거 아닙니까?
아, 그, 그렇지. 사실 진짜 김경수가 저번 대선에 그런 일 없이 남아 있었다면 이재명이 아니라 김경수 후보가 될 수도 있었겠다.
잘 보세요. 민주당이 이천십칠 년 대선 끝나고 난 다음에 남은 자원이 엄청났어요. 이 등 했던 안희정, 삼 등 했던 이재명, 거기다가 김경수, 박원순,
맞아. 어, 그러네. 저쪽은 아무도 없었는데.
이낙연. 우리는 뭐 아시잖아요.
솔직히 그때는 없었어.
<laughs> 그러니까 굉장히 암울한 시기였는데 이 세상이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지금 많이 나와 있는 거지. 어. 그, 그 중에 이제 추미애 장관이 김경수 날리고,
그렇죠. 안희정은 스스로 그러고 박원순 뭐 그분 뭐 그렇게 되고 어 뭐 이낙연 뭐 이재명 때문에 그렇게 되고 어 그러니까 그 이게 뭐냔 말이에요.
어, 뭐, 그, 그, 그렇게 됐고, 어. 이낙연 또 이제 저격하니 추미애.
어, 참
음. 그러니까 지금 사실 추미애 장관의 행동을 뭐 대부분 뭐 형도 비슷하게 분석하겠지만 내년 총선 때문에 그런 거잖아.
결국은 그거죠. 잘 공천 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말할 수 있다가 이제는 말해야 총선에 나갈 수 있다로 들리더라고 나는.
음. 이제는 공천을 다 오지.
어. 아 근데 진짜 우주 대스타긴 한 게 추미애 장관 말하니까 모든 언론이 도배를 하더라고.
왜냐하면 물어보면 물어볼수록 센 게 나오니까요.
그치?
더 나와, 더 나와. 그러니까 달려드는 거지.
물어보면 더 나올 텐데. 어.
예. 뭐 간디 나오고 뭐 <laughs> 뭐 비폭력 무, 무저항.
나 간디 죽었네. 간디 죽었어 진짜 거기에.
야,
그러니까 뭐 그다음에 이제 간디 간디 하더니 문재인 저격하고 이낙연 저격하고 그럼 나는 이재명 대표 좋아요 이 뜻이잖아.
이낙연 저격하고. 그렇죠.
약간 어, 난 이재명이야.
음, 나는 이재명이야. 음, 음.
그러면 이, 이재명은 좋아할까?
아이,
이재명이 지금 추미애 장관의 행동을 좋아할까?
아, 안민석 의원도 제정신인데 <laughs> 이재명 대표가 좋아할 리는 없어요.
그치.
부담스럽지.
열나 부담스럽지.
부담스럽지. 미치겠네. 이거 싫다고 할 수도 없고, 아, 왜 저러지?
근데 지금 또 이재명 대표 가만히 있으면 더 할 것 같은데.
뭐. 근데 이재명 대표는 사실 변방에 있었기 때문에 이 당시 이천이십 년 요쪽에 있었던 법무부와 검찰 사이의 갈등의 그 내용을 잘 모를 거예요, 아마.
어, 어.
예.
아,
신문 보고 이해하는 수준에는 모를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자꾸만 이재명 대표가 어, 지방자치단체장 출신이라는 얘기를 제가 왜 하냐면은 중앙정치에 없으면 그 스토리라든지 배경을 모르기 때문에 이걸 면밀하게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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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는 왜 그러지라고 생각할 가능성이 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계산이 안 될 거예요.
음, 음, 음. 왜 그러지?
내가 그런 추미애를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어떻게 해야 되지? 그렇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지- 지금 이거 정상적인 사고를 해도 좀 어- 판단이 좀 어려운데 나는 추미애 장관은 공천을 안, 못 받을 것 같거든?
공천 줄 수, 공천을 준다면 민주당이 분당된 상태에서 주겠죠.
아, 정상적인 상황은 아니고.
예. 받으면 민주당인데 그 민주당과 딴 민주당이 있겠죠.
그러면은 광진을의 내년 민주당 후보는 고민정이다.
지금 상태라면 물론 근데 거기는 다 경선이래요. 백 퍼센트 경선이니까
어. 아, 경선하면 또 빡센 거 아니야?
아 그래도 <laughs> 근데 제가 볼 때는 추미애 장관한테 공천 주기 어려울 거예요.
고대추? 어.
이, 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당이 유지된다면 더불어민주당 하나로 유지된다면 추미애 장관한테 가기 어렵다.
공천 주면 그냥 끝날 텐데. 아. 음.
그런데 만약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재명, 이낙연 두 분이 같은 당 하기 어렵다고 전제를 한다면 현재 민주당 공천으로는 추미애고 새로운 민주당의 공천으로는 고민정이 되겠죠.
음, 음, 음. 어.
그러면 오신환 의원이 만약 그 지역에 출마한다면 그럼 오신환 의원은요 지금 그분이 재선이거든요.
그럼 날로 먹는 거 아니야, 그러면? 어.
일 년하고 사 년하고 이렇게 했는데 두 번 다 민주당 쪽에서 두 명이 나와서 됐어요.
어.
관악에서.
그렇지. 어.
요번에도 또 그럴 수 있어.
어, 대박이네.
네, 그럴 수 있어요.
만약에 또 그러면.
네, 그럴 수 있어.
아니, 근데 내가 지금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이제 민주당에 대해 진짜 머리 아플 것 같은 게 형이 뭐 아까 분당 만약에 분당 된다면 지금 그렇게 될 텐데 이제 여기도 분당이 돼서 후보를 같이 내면 진짜 작살난다는 건 뭐 너무나 잘 알 거 아니에요.
근데요, 그 사람들이 알면서 왜 분당을 하느냐, 왜, 왜, 어, 그러느냐 하는데요.
어,
여당이 아니, 여당일 때는 분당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
왜냐하면 여당이기 때문에 정부라는 힘이 있고, 그, 따뜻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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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따, 그치, 따시지.
여당이. 예, 근데 야당은요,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야당은 지금도 좀 그런데 공천도 안 준다?
음, 음, 음,
그러면 극단적으로 가는 거예요.
음,
분당이 그렇게 쉽, 어렵지도 않아요. 만들면 되는 거거든요.
음. 그 나는 그 생각, 저는 개인적으로 또 말한, 말씀하셨던 것처럼 뭐 분당이 될 수도 있고 분당되면 또 이런 구도가 나올 수 있는데 민주당이 어떻게 어떻게든 뭐 그래도 지금 뭐 저 국민의힘이랑 하려면은 우리가 당 쪼개지면 안 되니까 어떻게 어떻게 버텨. 그럼 이제 광진을의 둘 중에 한 명이 돼야 되잖아. 근데 추미애를 좀 배제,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는 지금 정상적인 사고를 갖고 있는 민주당 사람들이 정상적인 사고가 있다면 추미애 장관이 공천이 되면 총선 끝이야.
그렇죠.
Nuclear weapon이거든.
그렇죠.
핵이야 핵.
그러니까 조국, 추미애 뭐 이런 사람들 공천 받으면 이, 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조추, 조추 이렇게. 근데 추미애를 많이 안 주잖아.
음.
어, 또 이게 또 이게 장난 아니게 털 텐데.
뭐 무소속 나갈 수도 있는 거고 그런 효과가 굉장히 커.
아, 무소속.
야당은 그걸 못 막는 거예요. 그 원심력을 못 막아요.
음,
원심력을 막을 수 있는 구심력이 야당은 적다. 왜냐하면 이게 출마를 이렇게 자제시킬 만한 거리가 없거든요. 근데 여당은 그게 많아요.
음, 음.
예, 그 차이가 있어서 여당 프리미엄이라고 하는 거죠.
뭐 뭐가 있어요, 여당에 출마를 자제시킬 수 있는.
아, 예를 들어 관직을 줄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게 가능하잖아요.
아, 그렇지.
근데 야당은 그게 없다.
음, 음,
왜냐면 어차피 야당이니까 그냥 막 가는 거고.
음, 음.
그다음에 이제 정당을 만들 때 요새 이제 새로운 트렌드가 아마 분명히 또 비례정당 만들 거예요.
그거 안 한다 그러지 않았어?
아, 그러니까 준연동형 그 얘기가 아니고 그냥 병립형으로 간다고 해도 비례는 삼 퍼센트만 되면 한 석이 나오잖아요.
어, 그거 안 하고 어, 그냥 비례. 어, 음, 음. 음. 그렇지.
그럼 열린민주당처럼 다 모여요. 뭐 공, 민주당에서 공천 못 받을 사람들 리스트 있잖아요.
추미애, 조국, 김남국, 어, 손혜원, 최강욱도 안 줄 것 같고.
김남, 김남국 이미 탈당했고 뭐 예를 들어서 최강욱도 안 될 거고 뭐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어, 그런 사람들 뭉쳐가지고 진짜 그런 당 만들면은 최소 육, 칠 퍼센트 나올 것 같아요.
어, 그러네.
예, 그럼 한 서너 석 나오거든요. 그럼 비례로만 돌아도 그게 어디야.
음.
거기서 이제 번호 싸움 하겠죠 또.
이제 이게, 이게 경우의 수가 많네. 아, 이게 나 그래서 우리 뭐 앞으로 내년 총선까지 쭉 하겠지만 총선 때 되게 재밌을 것 같아.
예.
그러니까 변수가 너무 많아서 일단 당분간 추미애 전 장관 화이팅입니다. 요즘 너무 재밌어요. 그리고 정치와 수다를 살려주시는. 아, 너무 좋아 나는. 그리고 국민의 입장에서 보물 아니야?
샴푸 하나 보내주세요.
<laughs> 아, 샴푸? 추미애 장관 요거 좋아하실 텐데 러브 드리밍. <laughs> 네, 저희 요거 두 번째 아이템 여기까지 하고요.